삼월에 씨앗을 뿌리면 오월에는 화려한 수국 꽃밭을 만나게 됩니다. 저희 경기도 기지에서 정성껏 키운 내한성과 내열성이 뛰어난 수국 씨앗은 특히 베란다나 작은 정원, 그리고 화단에 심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겨울에도 얼어 죽지 않고 여름에도 더위에 지지 않는 이 식물은 한 번 심으면 일 년 내내 꽃을 피웁니다. 그저 흙에 씨앗을 심기만 하면 돼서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초보자나 바쁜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꽃이 많이 피고 꽃말 또한 길어서 오랫동안 즐길 수 있으며 다년생 나무뿌리 식물로 한번 심으면 매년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직접 화훼 재배기지에서 발송하기 때문에 만약 꽃이 살아남지 않으면 전액 환불을 약속드립니다. 집 앞에 심으시면 반드시 거리의 hot place가 될 것입니다. 심어놓으면 이웃도 꽃을 보러 올 정도로 멋진 장관을 이룹니다. 집 베란다나 작은 정원은 물론 화분까지 아름답게 꾸며줍니다. 씨앗 몇 개만 심으면 금세 풍성하게 꽃이 피어납니다. 온 마당이 고급 향수 같은 향기로 가득 차고 손에 들 꽃다발로도 손색이 없어요. 수국의 꽃말은 진실하고 변치 않는 사랑으로 평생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꼭 한번 키워보세요.